격변하는 세상의 패러다임 속 점점 심화되는 글로벌 경쟁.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이자 고부가가치 산업인 건설 및 플랜트. 해외 건설, 플랜트 분야 산업을 선도하기 위해 우리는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하여 우리는 해외 건설 플랜트 분야의 영 마이스터 육성이라고 답합니다. 세계 건설 산업을 주도하고 인류 공생의 가치를 실현하며 해외 건설 플랜트 분야의 영 마이스터를 육성하는 국토교통부 지원의 국내 유일 해외 건설 플랜트 분야 마이스터고 서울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
서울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는 2024학년도 졸업생들의 과반수 이상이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의 취업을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6년간 취업 희망자에 한해 100%의 취업을 달성하였습니다. 서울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는 160여 개가 넘는 산학협력 및 채용 약정기업을 통해 졸업생 중 취업 희망자는 공무원 및 공기업, EPC기업, 제조기업 등의 3개 분야로 100% 취업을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서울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를 졸업한 많은 인재가 해외 건설 현장에서 슈퍼바이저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학교 수업이 그 어떤 수업보다 취업 후 실무에 도움이 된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수업과 실습에 더 많이 집중했으면 좋았겠다는 후회도 조금 들었습니다.
학교의 체계적인 커리큘럼에 따라서 교육을 받으시고 학생회나 홍보부 이러한 동아리 등에 참여해서 교우 관계에 대한 능력을 키우시고 발표 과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키우시면은 나중에 사회생활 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코레일에서 축에 결함이 있나 없나 검사하는 일을 하는데 학교에서 배운 비파괴 검사 실습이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울과기고에서 지원하는 취업 연계 프로그램도 없고 플랜트 산업 분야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지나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서울과기고에 들어온 것이 취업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교육을 바탕으로 최고의 기술 인력이 세계 곳곳의 현장을 누비며 글로벌 리더로 활동하는 우리의 미래. 사람을 세우고 세상을 짓는 꿈이 실현되는 곳. 이곳은 서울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입니다. 서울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